같은 색깔로, 같은 색깔로, 같은 색깔로 세 장.
응. 지금 11시 다 돼가. 빨리 가.
엄마 왜 날 찍고 있어?
빨리 가라.
근데 왜 찍고 있는 거야? 지금 자고 있고 하이가 자고 있을 땐 이거 찍고 있었어?
응.
왜?
<laughs> 그냥.
다 애들 데리고 왔네.
응. 놀이터.
야,
부지런하다.
들어가.
무서워? 아, 이렇게.
아, 빛이.
이런 느낌을 보라고.
아,
어.
소각장인 줄.
빛이 이런 데 들어온다 이거지?
<laughs> 어.
불이 켜져 있는 느낌이네.
흔들흔들하네.
脾气太了。
뭐 찾고 있나 봐.
무서워하지 않아?
응. 그냥 지나가라. <laughs>
가까이 애들이 치우지도.
먹을 거 찾나 보다. 근데 꼬리가 특이하다. 뭐 먹는다.
응?
손으로 뭐 잡아보고.
저게 저기 여름에 지가 숨겨놓은 데야.
아, 그럴까?
근데 한 100군데 숨겨놓으면 한 12군데, 20군데밖에 못 찾는데.
어머, 먹는 거 봐, 먹는 거 봐. 어머, 어머. <laughs> 손에 뭐 열매 같은 거 잡고 있었어, 아까.
오.
그거 뭐야?
진짜 특이하다.
꽃에서는 안 나. 근데 이파리에서 나.
냄새가. 응.
응.
킨제트? 이거 심어줘.
어.
여자 위등보다 더 크다. 어떻게 생긴 거지?
예쁘네. 아빠 봐봐.
오, 맞아. <laughs> 좋아, 좋아.
<laughs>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이렇게. 좀 내일 한번 입어보라 할까? 봐, 요렇게, 이렇게.
응.
여기랑.
하임이 보여줘야겠다. 애들.
여기, 요것도.
지금 3시 57분.
몇 분에 도착해?
4시 1분. 앞자리가 바뀌지 않았습니다.
Strong joy
달아?
without care, close of battle,
그러면은, 저기, 설탕 안 넣어도 되겠네.
네, 설탕, 이것만 넣으면 설탕 안 넣어도 돼요.
close of battle equation.
와.
얘 좀 이거, 너, 내.
에,
오랄 고릴라.
오알 고릴라.
오알라 고릴라.
뭔 소리야?
난 다 넣어버렸어.
오알라 고릴라 차이와.
자, 이거 한번 다시 마셔봐. 아빠 줘봐.
엄마,
응.
그,
양이 너무 많아 보여.
하얗게 쌓인, 눈 쌓인 데는
초고속으로 여기다가 하나 보다. 어?
어?
몇 프로 남았어?
우리는 20%밖에 안 남았어.
나 24%. 그럼 어떡해, 충전을.
나도 몰랐는데 그냥 열고 하면 되지?
그럼 돈은 어떻게 내?
얘가 자동으로 차감.
우리 계좌를 어떻게 알아?
계좌 연결이 돼 있어.
아, 편하다. 아, 패드 공유 같은.
아니, 싸울 리는 없네.
일로 옮겨, 이마.
나 그거 봐도 내가
멈춰있을 동안은 봐도 돼.
응, 봐.
응.
<laughs> 신났다.
한 놈은 여기, 한 놈은 여기. 그럼 우린 그래비티에 들어가 있을까, 그냥? 오빠도 하나 사다 줄까?
같이 나
같이 가, 그럼.
그러면 너무 적어, 양이. 중간으로 해. 라떼 두 잔 할게.
응. 근데 오빠 11.10불 나간 거야, 지금?
응.
초고속이다, 진짜.
값에 비해서 충전하는 돈.
3분의 1도 안 되는데.
맛있다.
한국은 기름값. 차가 뭐야? 여기는 집이 진짜 시골집이어서.
저 사람 무슨 오토바이, 어? 뭐 연습하나 봐.
오, 그러니까. 신났네. <laughs> 지금 지 혼자 신났네.
봤어. 그러니까 꼭 불났던 것 같아. 아, 참 커피포트에다가 끓여서 해 먹으면 되네. 컵라면. 아이, 이제 우리 내일 가잖아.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었을 텐데.
<laughs> 아니, 어디다 꼽아, 그걸.
그 꽂는 데 있어. 니네 차는 없어?
우리 차에도 있어?
어, 차 뒤에 트렁크에 캠핑 저기 차박용이어가지고.
나 못 봤어, 한 번도.
네, 산책 갔다 왔어.
뭐 멀리 갔다 와.
1, 2, 3! 풀어야지 왜 들고 가? <laughs> 거기 좁은데. 몇 개지?
세 개. 큰 게 세 개. 이걸 접어야 해요. 네? 이렇게 해서
그냥 아무데나 놔.
이렇게 놓고 이렇게. 그렇지. 일 딱 붙이면 될 것 같은데?
얘를 그냥 빼. 그냥 가져가, 이 새끼들.
야, 너무 많다.
하나씩 먹어.
나도.
아니,
우리 와인잔을 하나 살 걸 그랬나 보다.
이렇게 조금 줘? 원래 이렇게 조금 주는 거야?
아, 조금만 줘, 조금만.
아니 혹시 안 맞으시고.
뭐야, 이게 알코올 도수가 낮아서 그냥 먹을만 할 거야.
드셔보시고.
주스 같이? 자, 아프지 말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
오빠가 안 받아야지.
서로 배려하고.
어, 8반.
누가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?
이게 큰 벨트야?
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.
제일 작은 걸로 해야 되지 싶다. 그치?
됐네.
어, 이게 제일 라지 사이즈야?
어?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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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구멍 하나 뺐다.
어, 더 뒤로. 제일 작게 해줘야 될 것 같아.
이렇게 해서 너무 너무 쪼이는 거 아닌가?
아, 괜찮아 이거.
이게 맞겠지? 벨트가 한 사이즈 작으면.
벨벨벨트.
이거 맞아, 이거 맞아.
<gasps> 이게 8.5?
어, 8반짜리라 했어.
8 반이 맞아, 9가 맞아.
저 궁뎅이 봐.
8 반이 맞아, 9가 맞아.
우와!
와, 멋있다.
멋있다! <laughs>
카메라로 찍어줘.
너무 멋있다.
멋있다.
키가 커가지고.
멋있어, 멋있어.
오, 저 키 좀 봐.
이게 굽이 또 있구만.
그러네. 응.
우와.
오!